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음악 캠프를 책임질 초특급 초강력 파워 MC 임창정.
유승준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, 이 자리에 이 서기를 4주를 기다렸습니다, 유승준 씨.
네네. 그렇죠. 예, 저도 이제나 저제나 눈이 빠져 기다렸는데요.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장식하게 되다니 정말 음악 캠프의 탁월한 선택을 다시 한번 놀랄 수 없네요.
이봐요, 원래 킹카는 맨 마지막에 나오는 거예요.
네. 아, 그렇습니까?
예. 거기다 또 음악 캠프 사상 첫 남자 2MC야 우리가.
네.
정말.
항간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저희 둘을 이 선택한 또 다른 이유가 이 잘생긴 이 외모와 또 이렇게 어울리는 저희 헤어스타일 때문에 그렇지 않나 이렇게 항간에 들리는 소문도 있었어요.
그러니까. <laughs> 아, 이렇게 뭐 그룹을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도 있고, 우리 쌍두마차 같지 않습니까?
네, 그렇죠. 네, 쌍두마차 같습니다.
쌍두마차의 위력을 보여줍시다.
네, 그렇죠. 이번 주 1위 후보부터 말씀을 드리면요.
네,
방금 무대를 장식하신 핑클 그리고 G.O.D 여러분입니다.
G.O.D.
네.
진짜로 이 선남 선녀들의 대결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이 선남선녀 1위 대결에 참여하실 분들은요. 지금 G.O.D는 ARS 1580에 21번을 눌러주시고요. 핑클은 1580에 22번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PC통신으로도 참여를 할 수가 있죠.
네, 그렇죠.
Go MBC 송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.
네. 그리고 MBC만의 개성 짙은 그런 투표도 있다고 하는데 소개 좀 해주세요.
아, 그게 뭐냐면 이제 거리 투표예요.
네네.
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.
네.
결과가 중간중간에 나가니까는 두 눈 크게 뜨시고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 네, 진짜 두 눈 크게 떠야 할 시간입니다. 이번 주 50위에서 31위를 소개할 순서죠. 여러분 함께 보시죠.